어, 한 60 얼마?
아, 지리네.
아, 키보드가 그래 비싸?
아, 둘 다, 둘 다.
합쳤어.
아니, 그러니까 키보드 40 정도 한다는 거 아니야?
마우스랑. 30, 30 얼마였어.
뭐, 뭐?
30, 한 5, 6?
키보드가 뭐
35, 6 정도? 어.
음.
30이라고?
키보드.
도란.
야, 삼성 마우스에 깜짝 놀라서 대답한다, 이가.
그런 거 좋은 거 쓸 필요 없다.
<laughs>
<laughs>
결국 실력이다.
그, 데스헤드 써볼래?
어,
존나 좋다.
뭐라고?
지슈라도 겁나 좋음.
아니, 마우스는 좀 중요한 것 같은데 키보드는 그닥.
그래, 나 지슈라 써보고 싶다. 아니다, 키보드가 얼마 중요한데, 임마.
아, 나는
키보드가 뭐가 중요하노?
누구처럼, 씨, 야, 누구처럼 그, 어?
반복키를 많이 눌러서 안 돼.
앞으로 가는 거 안 눌러지면 어쩌려고?
앞으로 가.
뒤로 가.
어, 앞으로 안 눌린다.
<laughs>
<laughs>
얘는 뭐가 고장 날까?
고장나면 바꿔야지.
이제 이제 마우스 고장날 때 된 듯.
어, 마우스, 쟤는 마우스 잘 안 고장 안 나던데.
마우스 바꾼 지 얼마 안 됐다.
맞지?
오,
한 4년 됐지?
삼성 마우스?
레이저.
어, 레이저.
이거 1년도 안 됐는데.
레이저.
아, 얼마 안 됐네. 레이저 끝판왕 용태가 쓰고 있다.
이거 뭔데?
바꾸자 해라, 바꾸자 해라.
트레이드.
안됨, 안됨.
<laughs> 바꾸자 해라.
일주일 써보고 줌.
오,
일주일 써보고 준다고?
오늘 바꿨나 보네.
오늘 첫날이.
오, 기대감이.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응?
누가 NK 안 찍었노? 이거 뭐 봐놓고.
우와, 양심도 없네.
MK 여기 있음.
성현이 형이네.
나 별로 안 갔는데.
보자.
야, 누가 요새 MK 쓰노, 임마.
성현이 형이네. 앞에 있는 거.
아, 아니다.
스르르. 보이면 찍어줘야지, NK.
요즘에도 5탄 쓰는 사람 있나?
또, 씨, 꽃잘람 또 시작이야. 용태 1인칭 안 할라 했긴데.
<laughs>
아니다, 아니다.
어째 꽃신노, 씨.
버그로 괜찮다, 버그.
아니다.
버그다, 버그.
<laughs>
아니, 바꿀라 했는데 못 바꾸고 시작됐다.
어.
말하다가 깜빡하고.
이렇게 뭐 깜빡하다 보면 뭐 적응하고 하는 거야. 아, 나이스 소음기.
와,
보정기 구합니다.
악고 대창구항.
꿀팁. 빼고 빼고 찾아다니면 깃이 더 쉬움.
꿀팁.
뭐 빼고 가면?
여기 수직.
파츠 빼고 돌아다니는.
파츠 빼고 찾아다니면.
아, 필요한 파츠?
반짝반짝.
음.
3배 필요한 사람.
No.
No, 고베,
그 소음기 있음.
어, MK.
고빌.
NK 먹어.
6배율 여기 있음. 요 안에 있음. 요 안에 요 컨테 안에.
600 못해.
나 600 괜찮?
나 뭐로 가?
여기 어그
어, 씨, 총이 잘 안 싸지노, 오늘.
하루시였어.
야, 오늘 MK 많이 나오네. 그래도 이틀 쉬었다.
토요일 아침에 하고 계시던데.
토요일 아침 안 했다.
와, CCTV 씨 무섭네.
나 다 봤는데. 하고 있는 거
토요일이 뭐
CCTV 그만해라
봤는데.
내 술 먹는 날?
CCTV.
예, 술 먹는 날 아침에 하고 있던데.
아, 그 켜져만 있었다.
저 대창들.
켜져만 있었다.
뒷조사 잘하네. 조심해라 야.
아, 당연하지,
아, 씨, 무섭네.
집 주소 다 틀린다.
당연하지.
장난 아니다 쇠.
아, 씨, 무섭네.
해킹 중에 해킹 중.
어.
뒤에서 다 쳐다보고 있어.
무슨, 임마 내 뭐 하는지 알던데.
<laughs> 계좌번호 다 틀린다요.
계속 피파하고 있다고 다 알던데.
계좌번호 다 틀린다.
아니, 내 피파하는 거 알고 있던데.
요 군용 조끼.
소음기 필요한 사람.
공기 있으면 좋고.
괜춘. 합고 하나 구함.
저 군 쪽 있다. 4번 핑 물어.
야, 요새 왜 군쪼 같은 거 먹나, 임마.
씨, 또 먹었나?
응? 뭐, 군쪼 같은 거 먹고 그래.
요 수직, 요 수직도 있어요.
내 형 조끼 다 터주고 좀 먹긴데.
아, 이렇게 말을 해야 애들이 안 온단 말이야.
<laughs> 씨, 페이크 보소. 와, 지능적인 플레이 보소. <laughs>
가는 이유는 서쪽길 안 가.
어,
어? 대장 밀배였네.
아, 맛있어.
얘 소음기 버린다.
예.
어디 어디
아, 나 근데 연막이 없.
아,
먹으러 가야지.
근데 무게가 왜 이리 딸리지? 1인칭은 무게가 더 드나?
실탄.
그런 건 아니잖아.
설마.
대창 하나 구함.
대창 아까 내 찍어줬잖아.
어디? 2번? 1번?
아, 집중 안 할래.
아니, 저 끝에 있는데?
못 들었어.
컨택 저 끝에.
아, 여기 있다. 먹었다.
아, 지금 음료수가 없는데.
연막 없는 게 좀 아쉬워.
진통제만 먹고.
예스.
아, 한 4개 정도 줄 수 있다.
와, 개부자네.
진통제 꼴래?
아니, 아니, 그냥 줄게. 필요가 없다.
부자는 다르네.
공제 너무 무거워.
아, 근데 권총이 왜 안 나오냐?
영건.
내 거드림?
김영권, 아니?
수업 안 쓰는 거.
영건이 형.
어, 요새 총 좀 쏘던데.
아, 장난 아니지.
영상 보니까.
아, 내보다 요즘 용태가 존나 물 올랐다.
어, 용태 요즘에 전성기야, 이가.
용타, 전성기.
어?
용태 존나 잘 쏘더라.
전성기야, 이가.
저번에 형 없을 때 용캐리 한번 나오.
잘 쏘지.
봤다, 봤다.
맞나?
용캐리. 어.
존나, 존나 잘하더라.
어떻게 봤어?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
용태,
야, 야, 조튜브 모르나,
그게?
저, 저, 저 틈을 모르네, 씨.
조튜브. 조튜브.
어?
조튜브 모르나?
아, 유튜브가 있어?
어.
저 틈을.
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네.
아, 씨,
아, 우리 멤버 아니네.
아,
실망이네. 너무하네, 아는 사람끼리.
씨.
엄, 몰랐는데?
조튜브, 임마.
아, 홍보하고 돌아다녔는데. 아,
아, 용태가 요즘 장난 아니지, 진짜.
그래. 그래, 저번부터 용태 약간 샷발 올라옴.
이제 전성기에서 내려오면 안 된다, 씨.
<laughs>
알지? 그, 손웅정 감독님, 뭐, 명언.
이제
전성기면 내려와야 돼, 씨.
상대편에 재현이 있으면 어쩌는데.
아,
재현,
아이씨, <laughs> 트라우마, 씨.
어.
재현이 형 뭐, 씨, 디아블로 하고 있던데, 뭐.
아, 존나. 기용인 줄 알고, 진짜 존나 웃기네, 씨발.
기용이 형이 지금, 아, 메시지 보냈는데, 기용이 형이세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 재현이 형인데, 이러면서.
아, 존나 웃기네.
<laughs>
무슨 일이고, 이러면서. 아, 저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말 걸어봤다 그래.
그냥 결혼하지 않았어?
아니, 안 했지.
몰라?
서부에 산다던데?
결혼했어?
아니, 여자친구 예전에 한동안 여자친구랑 찍은 사진 막 올리고 그러던데 카톡에.
여자친구 있는 것 같던데. 어. 프사 올라와 있던데.
아, 개웃기네. 재현이한테 기용이 형이세요?
<laughs>
재현이 형인데요? 이러던데.
야, 그럼 니도 임마 성우를 하지 말고 임마 나 용태라 이렇게 말.
진성이 아이가, 씨, 아, 씨.
<laughs> 아, <laughs> 정신 못 차리겠다.
카운터 아이가, 씨.
야, 트라우마 걸렸다 용태.
아, 씨, 뭐, 흔들리잖아, 이미, 씨.
큰일 났다. 와, 씨, 흔들린다.
용태 옛날에 욕 좀 많이 먹었나 보네.
근데 우리 어디 가는데? 아니, 핑 찍어도 옷 없나, 씨.
몰라. 아, 지금
어,
옷도 없다.
근데 밀배 안에 살리고 있어요.
이거 부활, 디귿자 부활했네.
부활하고 있어 지금.
우리 오도 아무도 없나? 와, 실화가.
오도 우리 용태 아이가.
개집이나 갑시다, 그럼 개집.
그래, 개집 가자, 개집.
디귿자 조심.
이거 어그 써보니까 3배 슬람은 수직이고 그냥 도트 슬람이면 하프가 낫더라.
아니, 하퍼가
와,
수연이 말대로.
훨씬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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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하프가 낫더라.
하포가 진짜 좋아졌더라.
어, 좌우 반동이 크게 완전 막아주던데? 와, 딱 살발하게 쏘네, 임마.
1인칭 잘 쏜디, 얘들.
그래,
아, 근데
근데
웬만히,
1인칭 너무 막 너무 애들이 너무 잘해서 말리던데.
아, 1인칭 잘해.
음. 이게,
그때 실력 향상은 1인칭이 좋은.
거의 프로.
웬만큼 할 줄 아니까 이 기어 들어왔겠지.
어, 저 비오 내려가는데?
1번
개집?
아, 우리 계집애?
핑 가, 그쪽에 조심. 차고로 갔나? 초록ping. 2호 2명 봤어. 최소. 차고로 간 걸 수도.
송어 시동도 끌 줄 아네.
와, 많이 늘었네.
시동 어째 끄노?
슬래시 F.
좀 끄고,
부상 많은 사람.
Alt F4.
실례.
Alt tab.
구상 여기.
부상 많은 사람. 나이스. 세 개는 들고 있어요.
4개 들고 있어야지, 4개.
없다, 부상.
떨어진 거 맞나? 사람이 안 비는?
와, 힙하게 입었어. 어디서 사노 옷.
이거 뭐 이벤트로 주던데.
야, 씨, 간지나네.
<laughs> 형도 줄걸?
요즘 트, 요즘 트렌드에 맞는 옷 입고 다니네.
아, 트렌드 맞나, 이거? <laughs> 거적대기 입고 다니는 것 같은데. 있어?
야,
아니, 바퀴 빌런인데.
요, 집이, 사람.
이판 치킨 아이가?
안에 파밍한다.
아, 얘들이 비용 같다.
안에 파밍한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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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옥상, 옥상.
옥상, 옥상.
하나, 둘, 셋.
실화가 아무도 못 맞추네?
이래, 대회 나가겠나, 이거.
아, 씨.
이래갖고.
아, 씨.
오, 쏜다, 쏜다.
이제.
왼쪽에서, 왼쪽에서.
집 안에 둘, 문 2층.
날만 맞춰.
이 새끼 SR이가? 계속 쏠라고 하네?
아, SR이다. 무섭다.
계속 쏠라고 하네.
우리 SR 없나?
카운터 때리려고. 누구 둘이 아이가?
나 SR이 왜 이리 무섭노, 이.
아니다, 나 지금, 나 DMR.
내가 하고 있어.
SR 잘하네, 진짜 잘하다.
진짜 무섭디, SR 잘하네, 만나면. 약간 PK하기 무서워진다.
DMR 진짜 도리도리 아니면 대가 다 날아.
SR이 없어서 못 써.
안 보는 것 같은데, 이제.
오.
여기 창문?
뭐야.
둘이서 쪼고 있어가지고.
밑에 보급 쌌네.
내가 두 명 내보고 30명?
애들 차 없지 않나?
비오 애들 아이가 맞지? 용태가 봤다는. 아, 니가 봤다 했나?
성.
성어, 성어.
근데 왜 이리 안 보이네?
다음 더 올 때 이제부터.
진짜 사람 난리 났는데.
지금, 개집이랑 따개비가 제일 좋은데.
누구?
이거 300m, 300m 가야 되는데?
여기?
와우. 와, 이거를 대가리를 맞추네?
이 새끼들 또 소모전 하고 있는데 뭐, 씨.
오, 죽겠다, 죽겠다.
대가리 찾자.
대가리를 찾아.
대가리 뒤에 때?
대가리? 보이네.
배성원이 뭐라 말쓰는 것 같은데.
무시해도.
무시해야 돼.
뭐, 배진성?
아니.
아니, 배신자.
수연이 베스트 프렌드.
배신자야. 아, 근데 애 별명 좀 잘 지어줘라. 배신자가 뭐고, 이씨.
만나고 보니까 지 별명이 배신자.
아, 그래서 애들이 부르니까 그냥, 여기 앞에 보급 떨어지는데?
어, 얘들이 불렀다.
만나고 보니 배신자.
요거 기다렸다 쏘면 되겠다.
에이. 뒤에, 보급 뒤에. 보급 뒤에 있다. 내 각 안 나온대.
하나 기절?
나이스.
확실히 못 내나, 이거. 아. 연막 안에 하나 들어왔다. 어, 킬 떴다.
나이스.
어, 죽었다.
나이스!
어, 오, 뭐야, 이거, 혹시?
어, 수연?
나 신고하다 당하겠네.
아, 아까 세게 쳤다.
아, 탄이 없네.
시파 한번 해야 되는데.
잡은 게 없어서 18을 못하고.
아, 이거 친구 시체 먹으러 들어오네. 연막 깔고.
어디서 쏘는 건지를 모르겠네.
아이, 벗겨지.
됐다.
아, 이 또 따개비야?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빨리 가자, 그럼. 아,
어, 얘들 장구호 가야 될 듯?
있, 있을 수도 있.
뒤에 우리 쓸만한 데 있나?
누구 가자고?
여기 다 따개비 말고는 갈 데가 없는데.
아, 근데 따개비 가면 다음이 답이 없을 낀데.
저 싸우는데?
아, 그래서 차 박으려면, 차 넣으려면 여기가 제일 좋.
야, 싸운다. 여기 보급 뒤에 하나.
또 보급이야?
보급 뒤에 하나.
그 차고집 하나 건너갔다. 어, 뭐야, 뒤에, 뒤에.
오케이.
우리 뒤에. 우리 바로 뒤에 왔다. 하나 기절.
그거 말고 보이는 건 없는데.
어, 깜놀했네.
뭐 이런데?
근데 제가 못 사서 나온 거야.
확킬. 야, 얘 말고 없나? 안 보이는데?
아, 나 안 보여.
발소리네?
고급디?
설마 얘가 올라온 건가? 이 팀에서?
그럴 수도.
요 시체 파밍 필요하면 이거 뭐라?
자,
예. 와저라 안 죽노? 세대 맞췄는데. 채 먹고 가야 될 듯?
다섯 대 맞춰야지.
온다, 온다. 연막 깔아줄게, 일로 온다. 시체 파밍 필요하면.
어, 떼거지.
아, 연막만 먹고 빠질게.
아, 이거 SR 쏘야.
우리도 가야 돼.
응?
똥 날라오는데?
응.
가자, 가자, 가자.
무시하고 가야 돼. 어차피 쟤들 잠김.
C4 있는데 여우 집 밀어볼래?
어?
어, 내 뒤에 뭐야? 와, 올라왔는데?
여기.
대박.
일단 가야 돼. 우리 출발해야 돼.
다음 차에 넣을게.
아, 존나
어?
어?
쏘네.
하면 안 되는데?
안 싸우. 아, 가야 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냥 가, 가, 그냥 가, 가, 가.
차 넣을게, 그냥.
바로 가야 돼, 차 놓고.
와, 이 새끼 보소.
와.
와, 다 있는데?
끄트머리에서 시작해야 될 듯?
어, 새끼 보소.
그래, 수연이 <laughs> 살려있다, 씨.
영타도 차에 태우는 게 맞았을 수도.
그래, 차에 태웠어요. 그냥 바로 무시하고 갔어요.
아, 씨.
와, 나 갑바랑 대가리랑 다 터졌네.
그래, 살았다. 이거 뒤에 집에 없나? 나 바로 보고 와봐니, 까빠 있는지.
뭐들, 아까 집에 있는 애들 이래 빨리 붙었다고?
아니면 그, 얘네 그 시체들, 예, 친구
형이 잡은 애들 친구 아이가?
아, 걔네들인가?
같기도.
수영이 좁게 찾고 있어서 좀 천천히 해야 돼.
아, 자리만 먹고 있을게.
17번 팀이다. 17번 팀.
나 붕대 22개 있다. 줄까?
아니야, 나는 대가리 없고, 대가리는 조금 더 땡겨야 될 듯?
이동해야 되나?
내가 일단 걸어갈게.
걸어간다고? 그럼 걸어와.
걸어갈게.
바로 앞이네.
집에 있을 끼고. 우리 빼고 9명.
게 있을 것 같아.
집에는 이 100% 있다. 각 좀 벌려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집에도 있다. 여기 다, 야, 뛴다.
105방향.
두 대.
나무 뒤.
차 소리.
초록핑 나무 두 대. 초록핑 계속.
저 차 소리 들렸는데.
초록핑 계속.
얘 잠긴다. 이번에도 있다.
초록핑 잠겼다. 연막 간다. 나올라고.
바로 밑에 있는데?
1평 집에 있는 것 같다.
어? 보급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와, 뭐야 이거.
야, 피구공 먹는다.
어,
어? 여기 1평지 하나 기절?
나이스.
여기 SR 오락실인가? 붙었는데?
음파배낭인가 보다.
여기 안 죽.
아, 좀 땡기게 그냥 서클 안쪽으로 해.
아, 땡겨 땡겨.
난 여기 자리 괜찮거든.
나 정말 잡고 갈게 돌아서.
여기 따개비 쪽에 있었는데. 고라니 있다. 뛰어다니네. 115방향.
여기?
불평집이랑 싸운 것 같은데.
아까 나 죽인 애
빠졌나 본데?
요 나무.
나 죽인 애 죽었다.
아, 오케이.
요 나무를 여기 따개비.
형 아까 걔네들이 맞아. 그 밑에 집 애들이 올라왔던 거야.
아, 그렇지. 그 새끼.
음.
여기 뚜껑 있는데 먹을라 물어.
여기 돌.
갑옷이 조금 필요한데.
쟤 먹을게요. 쟤네도 오는 거 봐야 되는데, 노란색.
이 삼뚝 아이가 저거. 왼쪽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아플 것 같은데. 오른쪽에도 있어.
나무.
여기 2번. 2번 연막안.
아이, 뭔, 카구 대가리. 아이야.
대가리 부재가 크다.
아, 이거 차를 못 살렸네.
아, 씨발, 던져야 되는데.
아, 수류탄.
누구? 야?
아, 못됐다.
통호도 누웠는데?
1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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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평. 아, 이게.
아, 씨, 수류탄 새끼.
<laughs> 아씨.
아깝네.
아깝네.
어.